근데 기분 다 안 좋으신 거 알아요. 예, 기분 다 안 좋으신 거 아는데, 저기, 아까 얘기했으니까, 예, 여기까지 하시죠. 예, 그죠? 예. 그러니까, 그냥 가요. 예. <laughs> 그냥 가시죠. 아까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안 나온 거 보면, 뭐, 미안해서도 또, 무안해서도 말을 못 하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요. 예. 아셨을 거예요, 이번에. 정확히 알았을 테니까. 예, 노스에다 합주하세요. 예, 아시겠죠? <laughs> 노스에다 합주하세요. 예, 예. 초청 올라가셨는데 보이겠어요, 설마. 가세요. 예, 노스에다 합주하십시오. 네, 손 올라오지 마시고. 박 주세요. 갑니다. 어글탕 3초만 주세요. 저 어글 되게 가네요, 아직. 지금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네. 자, 어글탕이 3초만 주세요, 3초만. 갑니다. 칠하시고. 보셔야 돼, 빠르게. 해제 안 돼요. 마일드 하셔야 돼요, 마일드. 법사님 마일드 들어가셔야 돼요. 마일드 있어요, 조심하면 마일드. 네, 붙이시고, 역병 걸린 전사 붙이시고. 자, 곧 전멸 일어날 거예요. 네, 도장 빠르게 잡아서 지금 넣어주시고. 법사님도 아까 달아졌어요, 전멸. 네. 해고도 전멸 달아졌는데, 어글이 좀 없어졌네요. 이동. 빼갈게요. 딜하지 마세요. 잠깐만 딜하지 마세요. 빼가는 거 평타 안 맞아요, 평타. 네, 이제 딜하세요. 이번에 도주 맞으니까. 자, 이쪽으로 뭉치시고. 네, 오케이. 해골 쪽으로 뭉치시고. 좋아요. 해제해 주시고. 해요. 혹시라도 전부 쓰면 마치님이 전부 쓰면 됐어요. 이쪽으로 붙여볼게요. 네, 곧 전별 일어날 거예요. 일어나시고. 전멸. 네, 이번엔 잡았네요, 바로 제가. 대권이 다행이다. 네, 순간이동했어요. 이제 쫄 모아서 잡으시죠. 쫄부터. 광치지 마시고 일단 조금만. 예, 이제 광치세요. 눈보라고 극기로 광치세요. 광치세요. 네, 됐고. 탱커님도 이거는 뛰어야 돼요. 뛰어야 돼요. 도발 땡기시고. 도발 X 잡으세요, 일단. 왼쪽 거, 맨 왼쪽 거, 지금 조사님. 공대에서 떼주세요. 최대한. 해고 찍어주시고 전사 할 수 있게. 일단 딜로스나 하나씩 빨리빨리 잡아야 돼요. 네모 잡으세요, 네모. 네, 해고 잡으시고, 그 다음에 X 잡으시고, 네. 오케이.
네, 좋아요. 또 나와요. 하나씩. 빠르게 도발 땡기세요. 자기 탱골처럼 앞에서 도발 땡기면 바로 잡혀요. 네. 도발 땡기세요, 그냥. 도발 땡겨버려요. 안 돼요. 잘 안 들어가게. 오케이, 좋아요. 그렇게 되면 오케이, 네모. 자, 내려옵니다. 이것 좀 땡겨주실 분. 오프 탱커님. 아무나, 도발. 오케이, 좋습니다. 이거 붙이고, 쫄부터 잡으세요. 빠르게. 용사는 빠르게 잡으세요, 그냥. 합니다. 2초 전, 2초 전. 좋아요. 아, 또 잊어버렸어. 죄송해요, 라라님이. 잊어버렸어요. 평가 밑에 나왔어. 자, 저제 마에. 자, 역병 걸린 전사 쟤네들은 안 아프니까 무시해, 무시해, 무시해. 용사애들이 아픈 거예요. 쟤네들은 안 아파요, 무시해. 노스에, 노스 잡으세요. 노스 34퍼. 님들 조심하시고, 지금 테란이 바로 잡힐 수 있어요. 이분님도 위험, 법사님하고, 양꾼들 집착하지 마시고, 최대한 큰 자리로 좀 붙어있어요. 양꾼이 되면 테란이, 돼지법사님 전멸로. 네, 아깝다. 돼지법사님 죽었네. 자, 마무리 치시죠. 그래서 핑 잡을게요. 자, 쫄 붙여주세요, 탱커님들. 자, 네, 노스 키퍼 마무리. 키퍼 저제제 해제해주시고, 굿. 키퍼. 수고하셨습니다. 이렇게 됐어야 되는 거예요. 아, 고생하셨어요.
분노가 부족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네, 노스, 저 병걸리자가 쫄도 마무리 해주시고.
분노가 너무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네, 잘하셨어요. 오, 그래도 망토 나왔네. 망토. 망토.